다음 저희 폰으로 하는 걸 한번 조금 보여드릴게요. 씽크와이즈 이공이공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제 제가 할 때는 위에 누르시면 이런 화면이 떠요. 새 문서 하시면 뭐 파일 이름을 뭐로 할 건지 어디에 저장할 건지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여기에다가 만약에 사월 십삼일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위에도 이렇게 사월 십삼일이 뜨고요. 그 다음에 여기 폴더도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칸이 하나가 이렇게 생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김미경 강사님 이런 식으로 딱 하시고 밖으로 나가시고, 여기에서 이게 그러니까 마인드맵이니까요. 여기에서 원하시는 거를 하시고 싶으면 플러스를 누르시면 하나가 더 생겨요. 근데 지금 제가 지금 여기에서 눌러서 그러는 건데 어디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틀리거든요. 사월 십삼일을 누르시면 플러스가 거기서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어 뭐 오일사 챌린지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요 밑에서 또 누르시면 김미경 강사님 뭐 일 번 뭐 생각 뭐 뭐라고 뭐라고 말씀하실 때 쭉 적으시면 되고, 또 첫째에서 뭘 하셨으면 거기서 파생해서 이 번 뭐 행동 이렇게, 이거를 없애고 싶으시면 여기를 마이너스를 누르시면 삭제할 거냐고 나와요. 그래서 그 부분은 마이너스 이렇게 삭제를 하시면 없어지는 거고요. 다시 여기서 눌러 볼게요. 이게 지금 사월 십삼일을 누르시고 플러스를 누르시면 예, 예. 어, 이상해요. 지금 이렇게 누르시는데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이런 마크가 있어요. 얘를 누르시면 이렇게 위로는 색깔이고 옆으로는 뭐 글씨 바꾸시는 거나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거를 누르시면 맨 위에 거 옆쪽으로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모양이 바뀌어요. 이렇게 누를 때마다. 이거는 한 번씩 눌러서 사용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 모양이 줄기가 이렇게 바뀌는 거거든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꾸시면, 다른 걸로 바꿔볼게요. 안 바뀌네요. 이게 어플이 무료라서 아마 안 되는 것들이 좀 많더라고요. 사월 십삼일 누르고 선택해서 바꾸시면 이렇게 모양이 형체가 바뀌죠. 변해요. 그래서 원하시는 대로 이렇게 바꿔서 쓰시면 되거든요. 여기에서 뭘 추가를 하실 거면 사월 십삼일에서 플러스를 누르시고요.
눌러서 뭐 내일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또 플러스를 거기서 누르시면 사월 십삼일에서 이렇게 가지가 뻗쳐나가요. 뭐 어제 이런 식으로. 그럼 가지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뭐 말하는 것도 오늘에서 여기에서도 또 일 번이 생기잖아요. 그럼 또 플러스 눌러서 일 번 뭐 땅땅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오늘에서 또 플러스 이 번 이렇게 파생이 되는 거니까, 이거는 이제 뭐 선생님이 정리하시고 싶으신 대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마음대로 이렇게 방향도 바꾸실 수 있고요. 이제 이렇게 다 하시고 난 다음에 뒤로 가, 아이고 아이고 지금 했던 게 나오면 여기 사월 십삼일 얘를 클릭을 해보시면 전달하는 게 있어요. 이거는 유주얼 전달인지 이미지, 이제 이미지 전달 누르시면 어디로 할 건지 이런 항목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장 누르시면 지금 했던 이 문서 자체가 저장이 되는 거라서 부르실 때 문서 열기 어디서 할 건지, 뭐 드롭박스에서 홈맵에서 어디서 할 건지 이렇게 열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새 문서를 하면 또 다시 아까 처음부터 되잖아요. 얘를 이름 바꾸기도 되더라고요. 이름 바꾸기. 그럼 뭐 사월 십일일 돼 있는 거를 사월 십삼일 뭐 이런 식으로 이름도 바꾸실 수 있고요. 어, 아까 했던 거 제가 했던 거 지금 사라졌어요. 이게 제가, 어, 아마 사월 십일일 날 했던 건데 이거를 가지를 이런 식으로 바꿔갖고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원하시는 대로 성공의 크기 뭐 이러면 맨 위에 거 이야 바뀌어라. 안 바뀌네요. 이미 저장을 해서 그런 건지. 저도 이걸 처음 써보는 거라서 이렇게 자꾸 눌러서 사용을 해보시면 아마 저보다 더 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